네, 여러분, 저는 크리에이터 사냥꾼 윤짬이입니다. 오늘 어떤 크리에이터 분들이 와 계시는지 제가 대기실을 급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나. Ayo, what's up?
누구야? 왔어.
What's up?
안재억 잘생겼어. 우리 집 마오같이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와하 와하 와하. 아, 재미난 인생 사세요. 와하.
재미난 인생 사세요.
와하 와하.
와.
이거 근데 좋다. 이거 뭐예요?
이거 뽀샤시하게 예쁘게 나오죠?
네, 와, 이거 미쳤네.
이거 캔디 카메라예요.
캔디 카메라. 알았어, 잠깐만요.
네, 여러분 머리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나 누나 이따가 봐요.
네, 안녕. 섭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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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섭둥이들 안녕하세요. 안녕. 섭이에요. 내가 리허설 봤는데 억섭호가
우리 디바 팀이죠?
뭐지? 사랑을 담아서 디바.
디바.
벌써 까먹은 거야, 섭이 만들었잖아.
사랑을 담아서 우리가 이길 거예요.
디바. 우리가 이길 겁니다, 무조건. 우리 화이팅! 섭 화이팅!
화이팅!
디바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윤짬이 화이팅!
화이팅! 국가비! 와, 진짜 이뻐요, 여러분. 세상에.
아니에요.
얼굴 어떻게 요만해?
아니야.
얼굴이 진짜 봐요?
<laughs> 앞머리로 가렸어요.
얼굴 요만해요. <laughs> 진짜 예뻐.
이거 되게 이쁘게 찍힌다.
그렇죠.
<laughs>
국가비입니다.
까비입니다.
와, 이거 어떻게 알아?
나 봐요.
와, 대박, 대박, 대박.
<laughs> 네.
감사합니다. 유유유유유.
좀 이따 봐요.
네, 좀 이따 봐요.
<laughs>
영훈 안자님 안녕하세요. 영훈 안자님 hello.
아, 메이크업 중인데 왜 방해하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 국가비 씨랑도 지금 친하게 지내고 왔어요.
여기 저 여기 있어요.
Oh yeah.
아, 진짜.
네, 크리에이터 사냥꾼 윤짬이가 다음 찾아갈 곳은? 씬님 바빠. 씬님 안녕. 예쁘게 나와요. 인사.
Hi hi.
Hi hi. 이쁘다. 도자기 피부 봤어요? 피부가 도자기야, 씬님은. 규진 동생 완전 잘생겼다. 봐봐요. 나랑 오늘 머리 깔맞춤. 짠. 규진 동생 안녕. 나 머리 안 감았어. <laughs> 도티님 계세요? 괜찮아요. 전 도티 크루인걸요? 안녕하세요. 도티 크루. 예.
예! 세크루!
새 크루예요, 제가 어제부터.
아, 진짜요?
네.
몰랐어?
모르셨어요?
아, 제가 마지막으로 들어와서 저도.
아, 진짜?
아, 제 다음으로 이제 막내가 생기는 건가요?
제가 이제 막내예요. 이제 음료수 심부름 저한테 시키세요.
아, 진짜요? 저 지금 당장 커피 아메리카노 2잔 하고요.
네. 아, 네네네.
저희는 음료수 심부름 도티님이 갔다 오십니다.
아, 진짜? 그럼 나도 그냥 음료수 시키면 되는 거네요?
예! 예!
분위기 완전 좋아요, 도티님.
아, 진짜?
오늘 잘하세요.
같은 팀이잖아요, 우리.
맞아. 오늘 우리 같은 팀이야.
이따 같이 놀아요. 이따 같이 놀아요.
예, 같이 놀아요.
사랑을 담아서 디바!
디바! 예, 감사합니다. 갈게요.
네, 조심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크리에이터를 찾아 헤매고 있지? 억섭호? 잔다.
여러분은 지금 억섭호가 자고 계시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고 있대요. 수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야! 어, 깜짝이야! 와, 씨! 나 침! 아, 침! 아, 진짜! 호는 죽은 거야? 호. 진짜 자나 본데, 호는? 호는 진짜 잔다. 아, 섭 진짜 깜짝 놀랐잖아. 침 나와서. 섭에게 미스트를 뿌려주고 퇴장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의 미녀 유튜브 담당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윤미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정님 제일 좋아하는 크리에이터 누구예요?
윤자미님이.
와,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미정님은 저를 제일 좋아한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 같이 대기실 가는 길이에요. 정말 예쁘시죠? 카메라로도 예쁘게 나오는데 정말 실제로 보면요 깜짝 놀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유튜브 클래스입니다. 그래요. 빨리 대기실로 가야겠습니다.
예.
어, 이게 뭐야? 카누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예, 지금 여기 걸레가
지금
응.
없어가지고요.
바닥 닦고
청소 좀 하려고.
<laughs> 아, 뭐야.
빗자루로 쓸어야 돼 갖고요.
빗자루로 쓸 거예요?
네.
어, 귀여워. 동충하초예요, 여러분. 신기하죠? 근데 알고 보니까 저랑 같은 미용실이었어요. 대박이죠? 성신여대, 그죠?
야, 이거 핑크색인데? <laughs>
카누가 저보다 제일 동생이에요.
뭐야 이거?
<laughs> 어, 귀여워.
자, 이래봬도.
뭐야? 아, 귀여워! 아우! 카즈 오빠!
아, 안녕하세요.
되게 잘생겼죠? 우리 팀 비주얼입니다.
아, 예, 제가
우리 짜모바 팀의 비주얼 담당.
오늘, 아, 예.
인스타그램 여기다 써줄게요. 인스타그램 삐용 삐용.
감사합니다.
카즈 오빠 인스타 많이 놀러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얼굴이 하얘졌어. <laughs> 이거 어떻게?
<laughs> 아, 고박 내가 그거 쓰지 말라 그랬잖아요.
야, 얼굴이 하얘졌어.
아, 이 오빠 비비 떡칠했어.
너 <laughs> 귀신 됐어, 귀신.
아, 이 오빠 뭐야, 비비 떡칠했어요.
짬이가 무슨 짬이가 이런 거 줬어요.
야, 클루더 What's up? 네, 제가 드렸어요.
이상한데 이거? 어떻게?
오빠 나랑 인연을 빨리 설명해요.
우리는 N년 됐는데 N년 전에 완전 애교.
네, 네.
난 거들떠도 안 봤거든. 얘가 이러는지 몰랐지.
아, 뭘 이러네.
아, 대박이더라고 얘.
아니에요.
짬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행오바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야, 비비 바꿔줘. <laughs> 비비 좀 바꿔주세요.
비비, 아, 이 오빠 진짜, 이 오빠 비비 떡칠 어쩔. 그리고 우리 오늘 DJ 해주시는 릴케이 오빠.
이렇게.
릴케!
릴케이! What's up, what's up, what's up? 오늘 잘 부탁드려요.
릴케 베이비!
이 오빠는 되게 그 말투가 매력적이야, 그죠?
예, 부산 남자라 가지고 살아있네.
아, 에, 쌍남자래. 에, 살아있네. 릴케이 오빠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까리하네, 왜 이렇게 까리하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화이팅!
파이팅!
예, 감사합니다. 타조 뷰티.
한번 이게 네, 이렇게 약지로 이렇게 초당 120배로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예, 저처럼 이렇게 네, 그 소개팅에서 그 success 할 수 있는 네, 네, 절대 실패하지 않는.
네. 좋네요, 좋아요. 네네. 물광. 지금 광 장난 아니에요, 오빠. 네. 절대 실패하지 않는 메이크업인가요?
그리고 예,
확실한가요?
머리 멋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오빠 잘생겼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우!
여러분.
오빠 진짜 잘생겼다.
여기
아, 카누 귀여워.
너 비비.
아, 하지마. 아파.
저 이렇게 발라요.
아, 진짜. 카누 세젤기, 세젤기. 지금 저는 공주님 방에 놀러와 있습니다.
녹화자 녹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이거 빼고.
버블디아님. 오, 이뻐.
안녕하세요.
머리 색깔 바꾼 거.
버블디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짬입니다. 약간 이런 거.
어, 제시카 언니 되게 잘했는데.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윤짬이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잘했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다, 진짜.
고맙습니다.
근데 실물이 더 이뻐.
오, 감사합니다.
비결이 뭐예요?
<laughs> 비결이요? 우선
착한 마음씨?
<laughs>
네?
저희 둘 다 파이팅!
아이고, 파이팅!
<laughs> 저도 계속 나와야 돼.
버블디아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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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뻐지는 비법은 필러였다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잘하세요.
안녕. 네, 파이팅!
파이팅! 고기! 고기! Oh my God! What's up? 최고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와, 오늘 대박이네요.
저 완전 문장했죠?
와, 메이크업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빛나는 데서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우와! 최고기님 오늘 대박!
그쵸?
고기님 오늘 화이팅!
오늘 화이팅!
아, 화이팅!
윤짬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하세요.
고기님 화이팅!
화이팅!
바이!
아래.
이 정도로 한정지음은 리얼 노잼. 조금 시끄러워도 이게 짬이 재미? 알잖아, 주가 상승 요즘 대세!
윤짬이
윤짬이 리스펙!
스웩.
우리는 짬! 예! 윤짬이 respect!
예.
I'm unpretty star, volume 4. Yo! 들어가야지 이제. Yo, 안녕하세요, 윤짬이에요. 오늘은 특별히 랩으로 인사할게요. 오글거려도 참아. 그거 알아? 나도 정말 오글거려. 진짜 그래도 그냥 해볼랜다. 짬이 언니가 이번에 준비해본 메이크업. 요즘 정말 잘나간 언니들의 메이크업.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 힙합 간지 메이크업. I'm pretty rap star, I'm pretty makeup star. 예, 감사합니다. 예, 짬.